업의 본질이 무엇인가? 해운업을 하는 고위 임원을 코칭한 적이 있다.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해운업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물어보자 그는 의외의 답을 했다. 금융업이란 것이다. 해운업의 본질이 금융업이라고? 전혀 예상치 못한 답변이었다. 어째서 해운업이 금융업이냐고 되물으니 그는 이렇게 답했다. 해운업은 물건을 운송해서 돈을 벌지만 그 돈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쌀 때 배를 사서 비쌀 때 배를 팔아 그 차익으로 돈을 법니다. 그게 엄청납니다. 그리스의 선박왕 오나시스가 대표적이지요. 이를 위해서는 시장을 잘 읽어야 합니다. 배를 팔 시점과 살 시점을 잘 알아야 합니다. 발주 시점도 중요합니다. 호황이 예상되고 선박수가 적다고 판단되면 배를 발주합니다. 얼마에 언제까지 배를 건조하기로 조선사와 계약을 하는데 배 건조 중에도 배값이 엄청 뛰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주 그 자체로 돈을 버는 것이지요. 물론 중간에 차액을 받고 팔기도 합니다. 반대로 배가 넘칠 것이 예상되면 배를 팔고 임대해서 쓰기도 합니다. 엄청난 비용이 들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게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조선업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삼성의 이병철 회장이 가장 많이 던진 질문은 업의 본질에 관한 것이었다. 도대체 우리가 하는 일의 본질이 뭐냐는 것이다. 그의 생각을 옮겨본다. 기업은 업을 기획하는 것이다. 경영에서 경이란 밧줄이나 끈으로 줄을 쳐놓는다는 말이고 영이란 줄을 쳐놓은 둘레를 두루 쌓는다는 뜻이다. 즉 경영이란 집을 짓거나 길을 닦을 때 미리 해놓는 측량 계획이다. 보험은 보험 모집인이 좌지우지하며 보험 모집인이 전부인 업이다. 따라서 유능한 모집인을 채용하고 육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백화점은 유통이고 서비스업이다. 호텔은 장치산업이며 또한 부동산업의 성격까지 있다. 반도체는 시간과 싸우는 시간 산업이다. 엘시디 사업도 시간 산업이다. 시간과의 싸움을 어떻게 전개할 것인가에 달려있다. 기회를 놓치면 엄청난 손실이 발생하고 이를 만회하려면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다. 카드는 술장사와 같다. 술집에서는 매상보다는 얼마나 수금되느냐의 성패가 달려있기 때문이다. 부실채권 회수와 연체율 최소화를 위해 채권 회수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이 중에서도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의 본질이 시간산업이라는 말이 가슴, 가장 가슴에 와닿았다. 오늘날 한국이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서 강자가 된 이유는 바로 업의 본질을 제대로 보았기 때문이다. 두 산업 모두 엄청난 투자를 제때 할 수 있어야 한다. 타이밍을 놓치면 투자를 해도 회수할 수가 없다. 그런데 한국은 강력한 오너가 있어 그런 대규모 투자를 타이밍 맞게 할 수 있었다. 대만은 다르다. 한때 대만은 우리처럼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의 강자였지만 지금은 아니다.
이유를 알고 있는가? 대만은 우리와 달리 주주들의 수가 많다고 한다. 다시 말해 강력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진 사람이 없는 것이다. 당연히 의사결정하기가 어렵고 결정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 결과 타이밍을 놓치고 경쟁력을 잃은 거, 잃을 것이다. 생각할수록 이병철 회장의 탁월한 통찰력에 경탄하게 된다. 바쁘게 살다 보면 늘 주객이 전도되기 쉽다. 본질을 잊고 어, 부수적인 일에 시간을 쓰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본질에 대해 질문해야 한다. 내가 하는 일의 본질은 뭘까? 내가 하는 업의 본질은 뭘까? 난 본질을 잊지 않고 본질에 맞는 일을 하고 있는가? 나도 꽤 다양하고 복잡한 일을 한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본질에 관한 질문을 던지는데 아직까지 난 내 일의 본질을 글쓰기로 정의하고 있다. 강의, 컨설팅, 방송, 책 소개 등 꽤 많은 일이 있지만 그중 핵심은 바로 글쓰기다. 그래서 매일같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에 몇 시간은 꼭 글을 쓴다. 여러분이 하는 업의 본질은 무엇인가? 여러분은 본질에 충실한가? 잊지 말아야 할 질문, 질문이다.